할로윈 데이는 이렇게 많은 장식품들이 다이소를 한 면을 가득 채울 만큼 있으면서 한글 놀이는 왜 없나요? 한글날에 하는 놀이들은 왜 없죠? 안녕하세요. 10월달에는 아주 바람이 불고 멋진 달이죠. 10월달에는 할로윈 데이가 다이소에 갔더니 이렇게 할로윈 데이 하려고, 할로윈 놀이 하려고, 할로윈 놀이 하라고 이렇게 다양한 모자들이 있더라고요. 한글날은 없죠? 아, 아니구나. 다음 주 월요일 10월 9일 한글날은 쉬는 날이라서 그냥 좋은가요? 한글날이 잠시 공휴일에서 쉬는 날에서 제외되었다가 다시 쉬게 된 지도 얼마 안 되었죠. 10월달은 한글로 막말하기 하는 달을 만들면 어떨까요? 한글윈. 10월은 한글로 막말하기, 10월은 한글로 욕하기 대회라든지 10월은 순수한 한글로 막말하기, 쌍욕하기 날을 만들어서 마음속에 있는 말을 후련하게 하는 달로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특별한 것이 있을 걸로 알고 있지만, 뇌과학자들은 우리가 어떤 병이라도 말로 표현할 수 있으면 그 마음의 병이 치유된다고 하죠. 할로윈 데이도 하는 것도 재밌고 좋겠지만은 10월 9일 한글날을 맞이하여 자기 마음속에 있는 말을 순수한 한글로 쌍욕하기 하는 날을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까마귀도 좋다고 깍깍깍 야단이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쌍욕을 대놓고 10월달은 할 수 있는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까마귀도 좋다고 깍깍깍깍 환영하죠. 저 깍깍깍깍이라는 단어를, 깍깍깍이라는 낱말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말도 세계적으로 한글로 많이 가능한 겁니다. 쌍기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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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시옷, 욕을 찰지게 하는 것도 한글밖에 없답니다. 10월달은 막말하면서 쌍욕하면서 순수한 한글말로 그렇게 쌍욕하시면서 자기의 몸과 마음을 후련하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할로윈이 아니라 한글윈! 지금부터 제가 이 모양으로 쌍욕을 할 건데요. 제가 한 욕을 이 모양을 보고 댓글로 알아맞히신 분께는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